자, have you ever noticed, ever 뭐뭐 해본 적 있다. Notice 주목하다. 야, 당신은 어, 주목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음. 어, 요거는 홈인데 홈. 홈 같은 건데 어디에 있냐면 위에 있는 거죠. 어디 위에 있는 거냐면 끝에 있어요. 끝. 음. 어, <clears throat> 이쑤시개입니다. 이쑤시개 끝, 여기 끝에 홈이 있어요. 홈. 끝에 홈이 있다는 걸 알아챈 적 있습니까? 음. How about 뭐뭐는 어떠한가 이런 뜻입니다. 작은 돌기는 어떠한가? 아, 왜 이랬지? 돌기. 자, 어디 위에 있는 거 역시 위에죠. 어디 위에 있는 돌기죠? F와 J 키에 있습니다. 그건 어디에 있는 키죠? 컴퓨터 키보드 위에 있는 F와 J 키 거기 위에 돌기가 있어요. Few는 거의 없는 거죠. 거의 없는. 사용한다라는 얘기죠. 이 these 이 작은 어, feature, 어떤 feature라는 것은 뜻이 많은데 어, 특징, 음. 어? 이 작은 특징들 되겠습니다. 또는 기능 되겠습니다. 이 특징들을 어, 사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 그런데 그것들은 이렇게 이게 뭐죠? They가 feature죠. 얘네들은 만들어졌습니다. Be created, 만들어졌다는 얘기죠. 자, with 가지고 useful 유용한 function 기능, 유용한 기능을 가지고 만들어졌어요. 유용한 기능 때문에 만들어진 거지. 자, 그 홈이라는 것 되겠습니다. 어, 이쑤시개에 위에 있는 홈이라는 것은 make 하게 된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끝, the end는 끝입니다. 끝. 끝을 더 쉽게 to break, break off. break가 off야. break가 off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분리되는 거죠. 분리되다.
어, 더 쉽게 분리시켜 준다는 얘기죠. 만약에 당신이 음, 이 조각을 break off 한다면, 분리를 한다면, 그죠? 자, 그럼 이 조각이 뭐냐? 이 조각은 이 조각은 end 끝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끝부분을 어, 분리한다면 어, 사람들은 알게 될 것입니다. 알게 될 것입니다. 뭘 알게 될 거냐면은 그 뭐예요? 그 이쑤시개라는 것은 was used, 사용된 거죠. 사용되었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재사용하지 않을 것이다. reuse, 재사용하다. 그것을, 그죠? 이쑤시개를 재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빈칸. The broken end. 그 다음에 broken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어, 고장난 것다고 해야 되나? 음, broken을 뭐라고 하지? 음, 피피예요. 부러진 거죠. 부러진. 부러진 끝이라는 것은 be used as로 간다. 뭐뭐로서 사용되는 거죠. 뭐뭐로서 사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뭐로서 사용되는 거냐면은 어, 스탠드, 받침대로 사용될 수 있어요. 뭐를 위한? 당신의 이쑤시개를 위한 받침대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이것은 당신의 이쑤시개라는 것이 더러운 그 테이블 위로 뭐죠? 테이블 위에서 뭐 하는 거냐면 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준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 유지시켜줘. keep, 유지시키다. 떨어지는 게 아니다, 여기는. 여기서 뭐냐면 유지시켜주는데 away from, 떨어져 있는 거죠. 떨어진. 뭐로부터? dirty, 더러운 겁니다. 더러운 뭐예요? Tabletop, 탁자의 윗면. 더러운 탁자 윗면으로부터 떨어지게끔 유지시켜준다. 당신의 이쑤시개가. 그래서 그것이 그것이 lets 음 하게 하는 거죠.
당신이 계속 사용할 수 있게 한다. Keep using, 계속, 계속 사용하는 건데 keep ing죠. 자, 계속 ing 하다는 얘기입니다. 이쑤시개를 계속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 나오는 it은 바로 끝에 있는 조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it은 누굴 뭘 말하는 거냐? 바로 여기 나오는 it은 이쑤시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쑤시개. 바로 이쑤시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While you eat, 뭐뭐 하는 동안, 당신이 어, 먹는 동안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어떤 돌기가 있는데 F하고 J키 돌기 위에 있는 돌기가 되겠어요. 이 돌기는 도움을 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이 타이핑 치는 것을 도와준다. 어떻게? 더 quickly, 빨리 타이핑 치는데 도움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키들은요 있어요. 자, these keys, F하고 J죠. F하고 J 키를 얘기하는 거야. F와 J 키는요 어디에 있냐면 home row of the keyboard 되겠습니다. 음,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 home row가 home row를 뭐라고 해야 되나? Home row를 음, 그 홈 행에 있습니다. 네. 키보드에. 자, 이것은 where your finger should be placed. 이것은 어떤 장소인데 그 장소가 뭐냐? 체크 좀 해야겠네. <laughs> 어, this는 이걸 얘기하는 거야. Home row를 얘기하는 거야. Home row라는 것은 뭐냐? 장소인데 당신의 손가락이 be placed, 놓여지는 거죠. 놓여져, 놓여지다. should, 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놓여져야 하는 장소예요. 뭐 할 때? 당신이 start 시작할 때. when은 뭐뭐 할 때. 당신이 타이핑을 어, 치기 시작할 때 놓여져야 하는 장소가 바로 홈 어, row가 되겠습니다. B가 나오고요. 자, 당신이 역시 when 뭐뭐 할 때죠. 당신이 뭐뭐 할 때. 당신이 음, 느끼는 거죠.
그 돌기를 느끼, 돌기를 느끼는 거죠. 뭐로 느끼는 거냐면 당신의 어, index finger 되겠습니다. 자, index 검지 손가락, 엄지할 검지할 때 검지 손가락. 음. 자, 검지 손가락으로 그 돌기를 느낄 때 당신은 시작을 할 수가 있어. 타이핑 치는 것을 뭐 없이 having to, have to 해야 하는 겁니다. 해야 하는 것 없이 look down, 아래를 보다는 얘기죠. 아래를 보지도 않고 아래 보지 않고 그냥 타이핑을 시작할 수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